새해 들어서 큰 눈이 내렸습니다. 제철을 맞는 스키어들은 백설의 대지를 누비며 자연의 섭리에 감사했습니다. 이상난동이라고 할 만큼 따스한 겨울 날씨를 보인 서울지방에는 눈이 내리는 대로 녹는 양이 많았지만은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은 고궁을 메우고도 남았습니다. 산과 들녘 그리고 도시뿐만 아니라 겨울바다에서도 지칠 줄 모르고 일하는 생활인들이 있습니다. 북위 38도선을 조금 넘어선 이곳 강원도 고성군 거진 앞바다에는 명태 성어기를 맞아 명태잡이가 한창입니다. 거진, 주문진, 속초 등 동해안 일대에서 어선 수백 척이 몰려들어 어로 작업이 한창입니다. 성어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이들 어부들에게서 우리는 오늘을 사는 부지런한 생활인의 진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어선들이 마음껏 어로 작업을 펴는 데는 바다의 파수꾼 경비정들의 힘이 큽니다. 이곳 거진어장의 명태 수확고를 보면은 지난 1971년에는 220만 킬로그램으로 3억 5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게 했고 올겨울 들어서는 지난 연말까지 257만 킬로그램의 명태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은 명태는 동태로 팔려나가는 외에 겨울 적설기에 추위와 햇살을 적당하게 받으며 황태로 건조되기도 합니다. 국보 71호이며 훈민정음, 즉 우리 한글을 만든 경위를 밝힌 동국정운 원본 전육권이 고스란히 발견되었습니다. 강릉 시립도서관에 근무하는 심교만 씨가 가보로 보존해오던 이 책은 이번에 건국대학교 도서관 사서과장 손성우 씨에 의해 모습을 드러냈는데, 학계에서는 1940년 훈민정음 원본이 발견된 이래 최대 발굴로 보고 있습니다.
동국정운은 525년 전인 세종 29년 우리나라 한자음을 바로잡기 위해 편찬한 것입니다. 국어학 연구의 새로운 계기가 될 이 책이 발견됨으로써 세종대왕 때 지어진 한글 관계서적은 거의 다 찾아낸 셈입니다. 이 밖에 강릉의 심교만 씨는 고려사절요 일부와 경국대전, 중국 당서 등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제54회 전국체육대회 동계빙상대회가 태릉국제스케이트장에서 열렸습니다. 김택수 대한체육회 회장은 개회사에서 지난해 삿포로올림픽대회 참패를 설욕하기 위해 기록 향상에 있는 힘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서울, 경기, 충북, 강원, 경북, 전북 등 6개 시도에서 555명의 선수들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서는 스피드스케이팅, 피겨스케이팅, 아이스하키 등 세 종목에 걸친 열띤 경기가 벌어졌는데 대회 첫날부터 대회 신기록이 쏟아지는 등 좋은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서울시 소방본부는 15대 최신형 고압 펌프차를 새로 들여와서 사열식을 가졌습니다. 새로 도입된 펌프차는 지난해 1월 고가 사다리차 등 5대 소방장비에 이어 두 번째로 들여온 것인데 이날 사열식에서 시범 방수를 해서 높은 건물에도 물줄기를 쏟을 수 있는 위용을 떨쳤습니다. 자기 집안은 무척도 깨끗이 하면서도 옆 동네 골목을 지나다가 여기저기 아무렇게나 쓰레기가 버려진 것을 보면은 우선 마음부터 언짢아집니다. 버젓이 길 옆에 휴지통이 있는데도 담배꽁초나 휴지를 함부로 팽개치는 사람, 또 남의 집 쓰레기통 있는 곳으로 몰래 연탄재를 내다버리는 이 얌체. 비록 생각 없이 저지르는 이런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곧 사회 질서를 해치는 일이라고 여겨지지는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집 앞 쓰레기를 청소하는 것은 애국의 첫걸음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진리란 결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우리 집 앞을 우리 스스로가 청소한다면 시가지의 어느 구역도 깨끗해질 것이고 나라 살림의 경비도 그만큼 줄어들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생활 주변의 조그마한 일에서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나갈 때 우리 사회는 더욱더 밝아질 것입니다.